이번에는 자, 우리가 현재 완료는 주로 어떨 때 많이 사용되어지냐면은 주로 어떨 때 어떨 때 많이 활용하냐면은 자, 현재 완료의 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용법. 자, 용법. 어떨 때 우리가 자주 사용하냐면은 자, 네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완료. 완료. 두 번째는 경험. 경험. 그 다음에 계속. 자, 결과. 이렇게 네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자, 자, 나는 뭐 숙제를 완료했, 다 마쳤습니다. 완료했습니다. 할 때, 그때 표현하고 싶을 때, 숙제를 완료했습니다. 라는 얘기는 숙제를 시작한 시점이 과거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시점에서도 지금 바로 현재까지 숙제를 완료한 거니까, 과거의 시점에서 현재가 영향을 미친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완료편을 주로 쓸 때 현재 완료를 많이 이용하겠죠. 그죠? 경험. 어, 나 제주도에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과거는 시점에 제주도를 갔다 왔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죠? 그런 경험을 표현할 때도 우리가 현재 완료를 써야 됩니다. 이해가 나요? 이해가 나요? 아, 그다음 계속. 자, 계속은, 어, 아까 계속은 뭐냐면은 나는 일곱 살 때부터 태권도를 배웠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태권도를 배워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까지도. 과거의 시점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자, 계속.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완료, 경험, 계속, 결과 네 가지 용법이 있는데, 근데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문법에는 완료가 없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경험을 표현, 경험을 표현한다든지 뭔가 완료가 됐다고 표현할 때 적극적으로 현재 완료를 순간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중학교 수준에서 자주 나오는 현재 완료에 자주 쓰이는 부사들이 있으니까 그 부사를 지금 선생님이 적어주겠습니다. 그거만 달달달 외우면 적어도 시험 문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요 부사만 넣으면 바로 현재 완료 쓰면 됩니다. 쉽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편리한 방법이 하나 있으니까 일단 요거 자주 쓰이는 부사를 적어줄게요. 자, 출발합니다. 완료. 자, 완료에 자주 쓰이는 부사는 already. Already. 이미, 벌써 이런 뜻이죠. already. 그 다음 저스트. 방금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yet. Yet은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쓰입니다. 그죠? 자, 부정문일 때는 아직 이런 뜻이고, 그죠? 의문문도 마찬가지고, 뭐뭐일까? 그 다음 now. 뭐 이런 식인데, 어, 특히 already, just, yet 요 세 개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자주 출제가 됩니다. 자, 문장 속에 이런 already, just, yet 이, 이런 부사들이 나와 있으면 아, 이거는 완료에 해당되는 현재 완료를 써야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경험, ever, Never. 아, 외워야 된다. 암기해야 됩니다. Before. Once, 한 번. Twice, 뭐 두 번, 이런 식입니다. 이해가죠? 자, 경험. 그 다음 계속에 자주 쓰이는 부사는 for하고 since입니다. 이때 for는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이 돼야 되고요. since는 뭐뭐 한 이래로 또는 뭐뭐 한 이후로 뭐 이런 개념이 되겠죠. 그죠? 자, for, since. 이해갔나요? 자, 그 다음에 결과. 자, 결과에 자주 쓰이는 부사는 없어요. 별로. 별로 쓰임, 어, 결과에 자주 쓰이는 부사는 음, 좀 없고요. 요거 하나 조심하세요. 자, 결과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어, I lost my watch. 자, 나는 내 시계를 잃어버렸죠. Lost. 그죠? 잃어버렸습니다. 과거죠. 그죠? 그죠? 자, 나는 시계를 잃어버렸다 요거 하고요. I have lost my watch. 자, 요 두 문장 비교 한번 해보세요. 요거는 과거 동사가 왔고, 요거는 have 플러스 피피 형태, 현재 완료 형태가 왔습니다. 그죠? 나는 시계를 잃어버렸습니다. 과거. 과거에 나 시계 잃어버렸다고요. 근데 지금 현재 시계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몰라요. 과거에 그냥 잃어버린 거예요. 지금 현재 내 시계 새로 샀는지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만 표현하면 과거에 잃어버렸지 지금 있다 없다를 모르지만 I have lost my watch라고 표현을 하면 이 친구는 과거에 시계를 잃어버렸는데 지금도 그 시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나요? 자, 그래서 현재 완료 구문을 썼을 경우에는 이 뒤에 나와 있는 의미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갔나요? 이게 가끔 시험 문제 출제가 되는데 어떤 식으로 출제됐냐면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나는 뭐 나의 시계를 잃어버렸다. 시계를 잃어버렸다라고 하고 나서 가로 열고 현재도 없다. 현재도 시계가 없다라고 표현하면 되고 영어로 쓰시오. 이렇게 낼 수 있겠죠. 그죠? 선생님, 그죠? 자, 그러면 나는 시계를 잃어버렸는데 지금 현재도 시계가 없대요. 그럼 현재 완료 써야 되겠네. I have lost my watch. 왜? 과거에 잃어버린 게 지금까지 영향을 미쳐야 되니까 지금도 이런 시계가 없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가 나요? 자, 그래서 결과는 특히 요거 좀 조심하면 됩니다. 자, 현재 완료에 자주 쓰이는 그 부사들이 있는데 이 부사들은 반드시 외워둬야 됩니다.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요거 시험 특히 요거 세 개 조심하고요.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다음에 for하고 since 자주 나옵니다. 알죠? 이런 부사를 외워두면 나중에 문제 풀 때 굉장히 쉽습니다. 문제 딱 보자마자 어 이거 나왔어. 바로 현재 완료.
알면 쉽고 모르면 어렵습니다. 반드시 암기를 하세요. 이해갔나요? 자, 현재 완료의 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